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브리핑 청양입니다. 먼저 주요 소식입니다. 청양군이 내년도 유초중고 급식에 십구억 원을 지원합니다. 고등학교의 경우 삼시세끼 급식비가 전액 지원됩니다. 김돈곤 청양군수가 기자회견을 열고 내년 군정 운영 방향을 밝혔습니다. 저출산, 고령화로 인한 인구 감소 위기 속 이천이십 년 청양군 인구정책 종합보고회가 열렸습니다. 인구정책에 대해 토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청양군의회 제이백육십구 회 이 차 정례회가 이십사일부터 십이월 오일까지 이십이일간 열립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부터 충남도 최초로 고등학교 삼시세끼 급식비를 전액 지원한 청양군이 내년도 무상급식을 이어갑니다. 고등학교뿐만 아니라 유치원과 초등학교, 중학교도 혜택을 누릴 수 있는데요. 자세한 내용 정리했습니다. 점심시간, 학생들로 붐비는 급식실. 청양군 내 학교를 다니는 고등학생이라면 아침과 점심, 저녁 식사까지 하루 세 끼를 무료로 먹을 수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부터 해마다 청양군이 충남도 내 지자체 가운데 사상 처음으로 고등학교 급식비를 전액 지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학생들은 지역에서 생산된 농산물로 만든 맛있는 급식을 먹을 수 있어 좋고 학부모에게는 경제적 부담을 덜어줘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아이들에게 좋은 것을 먹이고 또 키운다는 것이 엄마들에게는 가장 좋은 일인 것 같거든요. 청양군에서 좀 더 나은 급식의 형태를 형성해 주시는 것에 감사합니다.
청양군은 내년에도 무상급식을 이어갑니다. 고등학교뿐만 아니라 유치원과 초등학교, 중학교에 다니는 학생들에게도 무상급식비 십칠억 원을 지원하고 어린이집의 경우 친환경 식재료 구입비 이억 원을 추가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이에 따라 혜택을 누리는 학생만 모두 삼천여 명. 군은 학교 급식을 통해 안전한 먹거리를 보장하고 친환경 농산물 공급 확대 등의 목표를 달성하겠다는 방침입니다.
우리 어린이들 또는 청소년들이 건강한 먹거리를 제공함으로써 건강을 담보하고 또 학부모들에게는 경제적 부담을 크게 완화하지 않을까 기대를 합니다.
학생 수 감소가 학교 존폐로까지 이어지고 있는 요즘 청양군이 학생들을 위해 추진하고 있는 복지정책과 각종 혜택이 지역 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새로운 돌파구가 될 전망입니다.
김돈곤 청양군수가 기자회견을 열고 내년 군정운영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김돈곤 군수는 다가오는 이천이십일 년을 청년의 해로 선포하고 공공시설 운영관리에 청년을 우선 참여시키는 등 일자리 제공과 정주 여건 조성 등 사업을 중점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내년도 예산 사천구백육억 원 가운데 농업과 복지 분야의 사십 퍼센트에 이르는 예산을 대거 투입합니다. 저출산, 고령화로 인구 감소 추세가 심각해지면서 이천이십 년 청양군 인구정책 종합보고회가 열렸습니다. 김돈곤 청양군수 주례로 열린 이번 보고회에는 이장협의회장과 청년단체 등이 참석했으며 인구정책 칠 대 전략과 추진 현황에 대해 토론하는 시간이 진행됐습니다. 특히 청양군은 인구 삼만 이천 명 유지를 위해 일반 산업단지 조성과 정주 여건 개선 등 분야별 장기적인 대책을 논의했습니다. 청양군의회 제이백육십구 회 이 차 정례회가 이십사일부터 십이월 오일까지 이십이일간 열립니다. 이번 임시회에서는 이천이십일 년도 본예산 심사와 청양군 정책 실명제 운영 조례안을 포함해 모두 서른두 건의 안건이 처리됩니다. 특히 십이월 이일부터 십사일까지는 예산결산 특별위원회가 구성돼 사천삼백억 원의 내년도 예산안과 오백억 원의 기금 운용계획안을 심의합니다. 지역에서 생산되는 안전한 먹거리가 학교 식탁에 지속적으로 공급될 수 있다면 성장기 청소년들의 건강한 심신 발달에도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브리핑 청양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